랜덤 순대 디펜스. 그렇지, 그때 못, 못 깼지. 자, 랜덤 순대 디펜스를 하겠습니다. 랜덤 순대 디펜스. 이거랑 처음에는 supply로 돈이 안 놓이네. 제기랄. 처음에 오뎅 국물이 나왔어. 제기랄. 음. 하필이면 왜 이게 나왔을까? 일단 처음에는 울트라 리스크 가볍게. 그 다음에 lurker. 운이 좋아야 돼. 비디키티니 아이삭 디식스님 안녕하세요. 좋아. 어? 못 지었다고? 그래, 알아서 하세요. 이님 어떡합니까? 휘님. 휘님 뒤질 것 같은데? 휘님 건물을 안 지어서 사망했답니다. 뭘 잠시 머리 식히고 왔음. 잠만. 연두야? 잠만. 얘 뭐요? 아, 연두야, 너 뭐니 방금? 연두 왜 저러지? 야, 연두, 연두 운봐. 지금 왜 저래? 나 여기 좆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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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불안한데? 어, 어, What the fuck. 로즈님 안녕하세요. 고정 매니저가 돌아왔습니다. 일순대. 매니저님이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로즈님. 가천한 매니저가 돌아왔습니다. 투봉디로 바꿔볼까? 이분은 접시가 두 개야. 왜 이렇게 운이 좋지? 얘는 또 왜 삼순대야? 아니 이런? 나는 왜 이래요? 넌, 넌 왜 이러는 거지? 왜 한 번도 안 걸리냐? 왜 나는 한 번도 안 걸리냐고! 왜 나는 한 번도 안 걸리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왜 나는 운이 없는 거냐고. 잠깐만요. 잠깐만. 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 운이 이렇게 지질이 없었어요? 이거 좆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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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하...
행운에 걸렸습니다. 드디어 행운에 걸렸어. 스바. 드디어 행운에 걸리다니. 어우, 스바. 지지각은 아니야. 아직 지지각은 아니에요. 나에게 아직 희망이 있어요. 나에겐 아직 희망이 있어. 또 무시당함이라니. 언제 무시했어. 이번엔 채팅 제대로 봤는데 행운에 걸렸습니다. 아싸. 이번엔 운이 제대로 좋군. 운이 좋아. 좋아. 깰 수 있으려나? 집전아씨님, 더블유에이치엔님 안녕하세요. 언제 채팅을 제대로 했냐고요? 십 분 전부터 제대로 봤어요. <laughs> 자, 가자. 아, 드디어 운이 좋아. 드디어 운이 좋군. 완전 개무시했다고요, 내가? 언제요? 내가 채팅을 무시하다니. 내가 이런 이미지가 되다니. 난 유튜브에서 댓글 또박또박 달아주는데. 그럼 다시 오늘도 가출. 매니저님 가출하지 마세요, 제발. 제발. 제 여기 좀 관리 좀 해주세요, 제발. 구독해준 사람 편에? 아니야, 그런 뜻은 아니야. 절대 그런 뜻은 아니에요. 라데님, 애국사님 안녕하세요. 좋아. 일단은 이순대 하나 국수, 아니야, 이건 쫄면, 아, 오뎅 국물 접시. 좋아. 가출 비행기가 십 초 후에 출발합니다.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여기서 내가 시청자들에게 채팅으로 굴리고 당하다니. 어, 장한 총영님이 사망했습니다. 총영님이 사망했습니다. 좋아. 일단은 운이 좋기 때문에 안 죽겠지? 안 죽을 거라 믿고 해야죠. 운이 걸려야 되는데 운이 하나도 안 걸리네?
순대다. 삼순대다 드디어. 삼순대다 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삼순대다 이제. 삼순대다 이제. 휴, 드디어 삼순대예요. 여기서 뭔가 운이 좋아서 뭔가 걸려야 될 텐데. 이 상태로라면 죽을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음. 아, 프리데아님, 민트님 안녕하세요. 여기서 뭔가 진짜 행운이 걸려야 되는데 행운이 안 걸리니까 이제 뭔가 죽지 않기를 빌면서 레벨 십일이네요 이제. 대천사님 프레디 가게 피자 가게 해보셨나고요? 네, 해봤습니다. 왜 다들 가출하려고 하시는 겁니까? 자꾸 날 약 올리시는 겁니까? 자꾸 날 약 올리는 식으로 놀리는 것 같아요 이분들. 진짜. 행운! 좋았어! 요시!
Upgrade complete.
좋았어. 업그레이드 됐고. 음! 영웅고스트 히든이 나왔군. 접시 두 개. 아주 좋군. 국수가 아니라 쫄면이지. 행운이다 또! 아주 좋아. 요시. 하나 더 지을 수 있겠어. 아야, 여기. 좋아. 됐어. 쫄면 두 개, 삼국수, 투 오뎅 국물, 그리고 투 접시. 아주 좋군요. 짜시우님 왜 사망이냐고요. 다시 올라오세요. 부활의 약 드시고. <clears throat> 아, 일단은 영웅마린이 있기 때문에 영웅고스랑 아주 든든하네요. 방금 삼국수라고 했다고요? 이국수. 미안해. 삼순대야. 잘못 말했어. <clears throat> 이국주가 왜, 왜 거기서 이국주가 나와? 이분은 사순대? 야, 너 뭐냐? 연두, 너 뭐야? 너는 왜 그렇게 유닛이 히든 뭐여 저? 뭐, 뭐야 이거? 얘 뭐야?
고댕, 뭐지 이건? 근데 이건 뭐지? 무시 시작이다 또. 언제요? 내가 왜 자꾸 무시를 했다고 해요? 아, 님들 때문에 내 멘탈이 나갈 것 같아. 지알엘 도구님 안녕하세요. 와이티 루키님 안녕하세요. 저 언제 올라왔지? 응? 자, 일단은 레벨이 이제 십육이에요. 아, 빨리 순대가 더 나와야 될 텐데. 대천사님, 독도를 지키자는 맵이 있어요? 아, 그거 녹방으로 올렸는데 싱크가 안 맞아서 버렸어. 나쁜 애 천사요. 왜 자꾸 나를 나쁜 사람으로 보내? 왜? 왜 자꾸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만드냐고! 독도 지키기는 깼는데 망했어요, 그거. 이제 사순대. 특급부하가님 안녕하세요. 아, 드랍 마라톤과 뭐뭐 마라톤이 있다고요? 어떤 마라톤이길래? 이분은 왜 이렇게 운이 개쩔지? 혈압 마라톤은 한지 별로 안 돼서. 나는 사순대, 하영 육순대라고? 근데 망하겠다. 레벨 십팔이죠 이제. <clears throat> 됐어. 휴. 오순대다. 오순대. 음. 오순대군.
순대 많으면 좋나요? 아니, 제가, 내가 이거 처음에 랜덤 순, 이거를 했을 때, 아, 램먹는 소펄 안 되죠. 내 소펄 안 돼요. 내가 언제 구십오 퍼센트 무시했냐. 이거는, 어, 순대가 두 개 고장났다고요? 응? <clears throat> 램먹는 솔펄 한다고? 내가 이거 처음에 했을 때 유즈맵 했는데, 이때가 내가 딱 지었는데 순대가 한 열두 개 정도 나왔어. 어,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 뭐가 제일 좋나요고요? 드래곤. 드래곤이 좋아요. 솔직히 내가 봤을 때는 클래시 오브 클랜은 딱 드래곤이 너무 좋아. 이분은 왜 이렇게 건물이 많나요? 건물 짓자. 행운에 걸렸습니다. 이번에 업그레이드 해야겠지? 좋아. 아니야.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 그거에 난이도 브루들링 등장. 미쳤어. 랑랑이님 안녕하세요. 이거 잠깐만, 나 불안한데? 잠깐만 님? 나 이거 목숨이 열한 개 있는데 좀 이러면 안 되죠? 님? 제발 이러지 마세요. 님? 제발. 아, 살았다. 휴. 그냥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낫겠다고? 알겠어. 마침 돈이 들어왔군. 다행이야.
Upgrade complete.
업그레이드 했어. <clears throat> 휴. 이게 레벨 삼십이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아무튼 내가 봐도. 근데 연도는 업그레이드가 사까지 돼 있네. 그래도? 그래도 나도 잘하고 있어. 그 카우보이에서 악당 표집이 있는 거 뭐라고 뜨죠? 어... 난 모르겠는데 그거? 행운에 걸렸습니다. 따봉. 됐다. 그 다음은 앤서님이 운이 좋으시니 이거 끝나고 개강디에요. 미친. 업그레이드.
Complete.
좋아, 레벨 오까지 했어. 잘하면 깰 수 있겠군. 좋아, 육순대다 이제. 아니야, 육순대 맞구나. <laughs> 레벨 이제 이십사네요. 레벨 칠까지 남았나 이제? 레벨 팔? 제작 작가들의 다다다다닥 다네. <clears throat> 근데 우리밖에 안 살아남았니? 살아남은 사람이 연두랑 보라밖에 없네요 지금. 지포 나왔고, 그리고 곱창도 나왔네요 이분은. 곱창. 지포, 어, 이건 뭐라고 해야 될까? 너 못 깰 것 같다고? 나보다 운 좋으면서. 레벨 오, 사. 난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깰지. 접시는 네 개입니다. 그리고 육순대, 사, 오뎅 국물 삼 그릇, 이 쫄면. 확실히 파벳이 좋긴 좋아. 파벳이 뭉치니까 데미지가 확실히 들어가. 이게 지포야, 이게 지포. 잠깐만, 지포는 이거야, 이거. 지포는 이거예요. 대공포는 뭐라 이름 지을 거임? 어떤 거? 이거요? 이게 대공포인가? 이건 오뎅. 오뎅인가? 곱창 나왔다 드디어. 그래, 어묵꼬치. 그래, 이건 어묵꼬치야, 어묵꼬치. 이거 내가 잘못하면 못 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잠깐만. 어묵꼬치가 낫겠지? 이분 죽는 건 아니겠죠? 죽지마. 제발 죽지마. 깼잖아 우리. 차라리 라면이 나을 듯. 라면이요? 음, 사탕이 솔직히 분식집에는 사탕이 없잖아. 차라리 이거는 어... 뭐라고 해야 될까? 닭꼬치? 그래, 이건 닭꼬치로 하면 되겠어. 포지요? 포지는 딱 봐도 팥빙수 같이 생겼지 않았나? 팥빙수라고 해야 되나 이건? 팥빙수가 나을 듯 할 수도 있어. 팥빙수. 팥빙수가 낫지 않나요? 팥빙수가 나은 것 같은데. 닭강정? 음... 젓가락은 뭘로 해야 될까? 할 게 많군. 지지라고? 너 죽으면 안 돼. 너랑 나랑 지금 운이 좋아. 죽으면 안 돼. 뭘까? 순대다. 드디어 칠순대. 칠순대. 길가는 리시님 안녕하세요. 운 좋으면 그 다음에 개강디 가자고요? 싫은데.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순대 좋아하시냐고요? 내가 이거 처음 했을 때 십이 순대 나왔거든. 옛날 녹화 영상에 있으면 보면 나올 거예요. 십이 순대라고. 나와? 십이 순대라고. <clears throat> 이게 요즘에 순대가 또 요즘 비싸니까 분식집에 삼천 원씩 팔더라고. 아, 삼천 원씩 팔더라. 이게 형광등이야? 요즘 분식집에 너무 많이 올랐어. 옛날에는 순대가 천 원이었는데. 아, 어렸을 때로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천 원이면 순대랑 오백 원짜리 떡, 아니 컵 떡볶이. 크, 양도 많이 줬는데 지금은 양도 그지같이 주지. 어, 이거 나 죽겠는데 이것도? 그러면 대천사님은 얼마임? 글쎄. 내가 얼마냐고? 어, 나는 글쎄. 실례지만 현재 나이가 어, 나이요? 지금은 초파님 안녕하세요. 내가 지금 몇 살이냐고요? 어, 말해야 되나? 구십이 년생. 열, 어, 뭐야 이거. 잠깐만. 난 이거 샀겠는데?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